샬롬. 한 주간 평안하셨나요? 여러분들의 한 주간의 삶이 하나님께서 주신 평안함과 은혜 속에 있었음을 기대합니다. 우리가 이번 한 주간 나눴던 말씀은 창세기 9장 1절에서 13절의 내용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죄로 가득했던 세상을 홍수로 심판하신 후에 유일하게 구원받았던 노아와 새 언약을 맺으시는 장면을 볼 수 있는데, 이 장면을 통해서 심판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이며 오늘날 죄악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지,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무트로 나오신 노아와 그의 가족에게 하신 첫 번째 명령은 무엇이었나요? 라는 질문이었죠. 홍수 심판 이후에 세상은 리셋이 되었습니다. 노아와 가족 외에 인류는 심판을 받았고, 또한 방주 안에 있었던 생물들 외에 땅에 있던 생물들은 다 심판을 받았습니다. 다시 시작하는 노아와 그의 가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하셨던 명령과 같은 명령을 내리시죠. 그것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원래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목적은 피조물들을 심판하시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33절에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고백하는 것을 보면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닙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분이시지 절망과 근심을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 뜻이 1절에서 말씀하신 것에 나타나 있죠. 생육하고 번성하라. 아담에게 주신 미래와 희망의 축복, 그것을 노아에게 이어가라 하시는 것입니다. 다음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의 가족들에게 금하신 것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이었는데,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말씀하신 후에 두 가지를 더하십니다. 하나는 모든 자연 만물이 인간을 두려워할 것이라는 것이었고, 또 하나는 오늘 질문의 답인 고기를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의 가족에게 채소와 과일을 먹는 것 외에 가축을 먹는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피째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생명되는 피, 피를 먹는다는 것은 결국에 생명을 끊어버리는 것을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모든 생명은 하나님에게로부터 비롯되었고 인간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을 경작하고 지킬 사명을 가졌지 무분별하게 그것을 취하고 해치는 권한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피째 먹지 말라는 것은 생명의 존엄성을 깨우쳐 주시는 것이며 목숨을 하찮게 여기지 않기 위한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거기에다가 생명의 존엄성을 가볍게 여기는 이들에 대하여 경고하셨죠. 6절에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다. 생명의 존엄성을 강조하는 경고인 것입니다. 그만큼 죄에 대해 더욱 민감하고 조심하라는 의미도 있는 것입니다. 다음 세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명령을 반복하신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두 번에 걸쳐 강조하셨습니다. 뭐라고 강조하셨죠? 우리가 첫 번째 질문에서도 나타났는데요. 생육하고 번성하라. 성경에서 두 번 이상 강조하는 것은 그 말씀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기록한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반드시 그렇게 하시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즉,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라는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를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실 때에도 마찬가지셨습니다. 아브라함을 열국의 조상이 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를 통해서 수많은 인간들이 퍼져나갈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원래 그의 이름이었던 아브람이라는 이 이름을 아브라함, 해석하면 열국의 아버지라고 바꾸시면서까지 그렇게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끝내 그 약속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물론 오랜 시간이 걸렸죠. 그러나 결국 하나님의 언약은 실현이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나이 100세에 이삭을 주셨고 그의 후손들을 통해서 결국 이스라엘 민족이 탄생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민족들까지 퍼져나가게 되었죠. 우리가 질문에 나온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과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셨던 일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을 경험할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붙들고 나아갈 때에 그 약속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주신 새로운 언약의 내용은 무엇이었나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의 가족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명령과 더불어서 11절에서 내가 다시는 모든 육체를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약속하신 것입니다. 또한 이것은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겠다는 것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들을 가꾸시겠다라는 의지를 볼 수 있습니다. 앞서 소개했듯이 인간의 죄성은 여전히 남아있고 그들의 포악함은 끊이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래 참으시고 회복시키시겠다는 것입니다. 그 증표로 무지개를 보여주셨죠. 하늘에서 무지개가 나타날 때마다 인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11절에 나타난 하나님의 언약이 우리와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우리 삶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영접하였을 때 구원하셨다는 것. 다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에 점점 변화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원죄가 있고 죄성으로 인해서 포악함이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나의 모습이 선해져 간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가꾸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연약함이 나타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속에서도 오래 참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주신 지상명령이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되는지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주신 지상명령이 무엇이었나요? 바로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지상명령은 첫사람 아담에게 먼저 내려졌던 지상명령이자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하나님의 명령, 그리고 하나님의 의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명령을 따르기 위해서 현재 우리 삶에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신앙적으로 접근을 해보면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이들에게 하나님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앞에 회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또 하나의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탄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번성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안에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생육해야 합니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교제하면서 영적으로 그들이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가 옆에서 도와주고 같이 힘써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 자신을 먼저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내 자신부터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나를 돌아보고 우리가 육체적으로 건강하고 성장하기 위해서 좋은 음식을 먹고 운동으로 단련하듯이 영의 양식을 먹고 기도와 말씀으로 단련하여서 건강한 신앙을 소유하는 믿음의 자녀가 되도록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지상명령을 붙들고 실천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